23살 나이면 제 친구들은 학교 다니면서 저녁 자리에 뭐 술자리도 하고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노래방도 가고 뭐 이러면서 이 재미있는 20대 청춘을 보냈다고 볼 수 있지만 저는 그렇진 않았습니다. 23부터 어릴 나이부터 이렇게 장사를 시작하면서 다른 친구들 이렇게 좀 술 마시면서 같이 이렇게 삼삼오오 모여서 놀 때 저는 주방에서 뭐 두부김치라든가 해물짬뽕탕이라든가 그런 거를 이렇게 만들면서 20대 초반을 보냈었으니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경기도 안성시에서 이동통신 회사를 작게 운영하고 있는 30대 후반, 네, 박흥진이라고 합니다.
매장을 총 몇 개 운영 중이시죠?
지점 개수는 이제 5개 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를 만나서 누구나 다 힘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인력이라든가 그런 부분을 좀 축소하면서 좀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아, 그럼 제일 많이 했을 때가 몇 개 하셨었나요?
제일 많이 했을 때는 7개 정도 매장을 했습니다. 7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매장이 진짜 넓네요, 여기. 여기는 보증금이나 이런 거 어떻게 되죠?
8천만 원이고요. 월세가 약 400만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는 항상 이게 케이스가 이렇게 많냐?
이게 그 고객님들 건데 찾으러들 안 오셔가지고 계속 이제 문자 넣어드리고 전화드리고 오시면 또 바로바로 수령해가지고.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네.
아, 지금 매장 한번 들어가 봤는데 업무가 많이 없고 바로 그냥 나오시네요.
제가 그렇게 간섭을 그렇게 크게 하지 않으려고 저도 노력을 많이 합니다. 실장분들이 그렇게 해줘야만 또 자기들의 또 마케팅 기법이라든가 그런 거를 자유롭게 펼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제가 뭐 이래라 저래라를 많이 안 하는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가고 있는 매장은 안성의 롯데캐슬 아파트 앞에 있는 휴대폰 도매프라자 롯데캐슬점입니다. 네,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요번 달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좀 상황은 어때? 지금 중순 정도 들어갔는데 요번 달 10월 달 같은 경우에는 중순부터 이제 말일까지 잘 준비해가지고 요번 달 잘 해보자. 화이팅 하자.
지금 5개를 운영한다고 하셨는데 연 매출이라든가 그리고 뭐 순이익으로 좀 가져가는 부분들이라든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연매출로 따지면은 약 한 25억에서 한 28억 정도 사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매출이죠, 그거는. 이제 매출이 그렇게 높은 이유는 요즘에 뭐 다들 아시다시피 휴대폰 한 대의 가격이 100만 원 이상을 호가하고 거의 냉장고 가격이죠, 뭐. 그러다 보니까 매출 상태가 굉장히 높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통신은 물론 세금도 그만큼 세고요.
거기에 따른 이제 순이익 면에서는 좀 직장 다니는 것보다는 조금 더 많이 좀 갖고 가는 수준이긴 한데, 개인 사업자들로 지금 현재는 다 쪼개놓은 상황이지만 형태는 개인 사업자지만 법인 사업자 개념으로다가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마찬가지로 그 해당 지분만큼 제가 한 달에 매월 이렇게 회사에서 수익을 배당받는 그런 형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유보금이라고 하죠. 유보금을 계속 매월 매월 일정 부분의 금액을 유보를 시켜놓고 그게 어느 정도 쌓이면 그 다음 매장을 또 출점하는 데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1호점을 어느 정도 반석 위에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그거에 안주를 하고 이제 그 사업을 해서 수익금으로 융자 금액을 갚는 것보다는 저는 2호점 나가는 거를 선택을 했어요.
들어보니까 핸드폰 외에도 다른 사업을 하셨다고 했는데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어머님, 아버님께서 서민층에서 이제 평범하게 사시는 분들이세요. 전역을 하고 났더니 저희 부모님도 그때 당시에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었어요. 저희 어머니께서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영어를 많이 좀 배워야 될 것 같다, 좀 유학을 어느 정도 갔다 와라, 뒷바라지를 최대한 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지만 20대 후반 정도서부터 사회 초년생으로 시작을 하면 한 30 정도 돼서 조금 이제 안정을 찾는다는 그런 것도 약간 불확실성이 많이 느껴졌었어요. 그래서 장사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 속에서 이제 아버지께 사업계획서를 올렸어요. 조그마한 호프집이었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자금이 없는 거예요. 자금이 없어서 저희 아버지 친한 친구분인 이제 안성의 모 주류회사 회장님한테 5천만 원에서 6천만 원 정도를 융자를 받았습니다. 한 월에 1% 정도 되는 그런 이자를 드렸어요. 그거를 뭐 연이자로 따지면 한 12%, 약간 사채 개념이죠.
그때 당시에 나이가 몇 살이었나요?
23이었죠. 23살 나이에 이제 뭐 5천만 원 정도 이제 빚을 진 상태에서 영업을 하게 됐고, 계속 밤에 하는 일이다 보니까 아, 이거는 오래 하지는 못하는 사업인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어느새부터 자리 잡기 시작을 했었어요. 이 상태로는 할 수 없겠다 생각이 들어 인테리어도 생각을 했고, 그래서 동아방송대에 디자인학과에 합격이 돼서 낮에는 학교 가고 밤에는 장사하고 이런 생활을 한 2년 정도 했었어요. 이게 밤에 하는 사업은 실제로 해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어요. 이게 밤에 하는 사업이 금전적으로는 조금씩 이제 뭐 직장 다니는 것보다 조금 더 벌 수 있고 이렇다고 할 수 있지만, 밤에 한다면은 뭐가 문제가 되냐면 자기 개발에 있어서 굉장히 뒤떨어지게 된다라는 얘기가 좀 지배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저는 밤에 일을 하면서 술을 마시게 되더라고요. 밤에 영업이 끝나고 난 다음에 혼자서 그 술집에 남아서 이런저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또 때로는 우울해지기도 하고, 아, 나는 밤에 하는 거는 자기 개발적으로 좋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아예 굳혀지게 됐었던 거죠. 그러면서 낮에 할 수 있는 정상인들과 마찬가지로 낮에 움직일 수 있는 사업을 컨택을 해서 실행에 옮겨야 되겠다라는 게 어느새부터 이제 제 마음속에 자리를 잡기 시작했고, 그래서 알아보기 시작했었습니다. 제 나이 25대 이동통신에 대한 관심이 생겼고, 그래서 술집을 운영하면서 우선은 방학 때였어요.
네.
방학을 딱 만나게 돼서 방학 때 제가 이동통신 업체에 취직을 하게 됐어요. 어떻게 보면 위장 취업이었죠. 그때 당시로 말하자면. 한 2달 정도를 위장 취업을 해서 여기에 돌아가는 어느 정도의 생리적인 부분을 알아야 정확하게 진단을 할 수 있다는 생각 속에서 낮에는 이동통신 업체에 출근을 하고 밤에는 다시 또 이제 술집에 돌아와서 제 장사를 하고, 이런 생활을 2달 정도 하다 보니까 저는 2달 정도 했는데 어느 정도의 흐름은 보이더라고요. 흐름이 보여서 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굳혀지게 됐고, 또 제일 큰 문제는 자금력이었었어요. 제가 선택한 거는 또다시 융자였었습니다. 5천만, 6천만 원을 빌렸던 아버지 친구분한테 또다시 융자를 해서, 그때 융자 금액이 좀 컸었어요. 제가 융자 받은 금액이 총액이 2억 8천만 원이었습니다.
2억 8천이요?
네.
26에.
네, 이제 26에 2억 8천만 원 정도의 이제 빚을 진 거죠.
굉장히 과감하시네요. 자,
과감했죠. 지금 생각하면 무모하기까지 했던 거예요. 그 이자가 매월 250만 원씩에 이자만 250이에요. 처음에 이동통신 매장을 오픈하면서 1, 2층으로, 최초로 1, 2층으로 매장을 오픈했었어요. 좀 크게.
음,
크게 오픈을 하면서 인테리어가 많이 소요되고 보증금하고 인테리어 이런 부분으로 투여된 게 약 3억 정도가 투여가 된 거죠, 사실. 그렇게 하면서 시작을 진행을 했던 겁니다.
음.